자, 아두이노입니다. 아두이노 메인보드에 이 이더넷 모듈을 연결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5V 릴레이를 연결을 했습니다. 5V 릴레이를 연결을 해서 이게 지금 크리스마스 트리에 있는, 크리스마스 트리 엄청 작죠? 크리스마스 트리에 있는 거를 연결을 했습니다. 자, 휴대폰에서 이 이더넷 모듈에 할당된 IP가 192.168.35에 177번, 177번 하면 웹페이지가 좀 허접한데 했습니다. 여기서 ON을 누르면 왜 안 되는 것일까요? ON을 누르면 지금 딸깍 하는 소리와 함께 켜졌습니다. 원래 소리가 나야 되는데 왜 소리가 안 나는 걸까요? 자, 켜졌죠? 그 다음에 다시
엄마, 난 숙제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숙제를 하고 있지 않다. 와봐.
OFF를 누르면 딱 하면서 꺼졌죠. 휴대폰에서
이걸 왜 찾았냐면 여기에 시대, 중국 시대하고 우리나라 시대 나라 나와.
전원을